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아말피로 가기 위해서 살레르노 역으로 기차를 타고 갈 거고요.
그래서 살레르노에 아홉 시쯤 도착을 하니까 도착해서 아말피로 페리 타고 갈 예정입니다.
그렇지. 아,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이따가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슉. 어, 사람들은 다 그냥 바로 넘어가네요. 다들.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가서 시간을 보고 지금 타던 아니면 좀 이따 타던 표를 예매해 두고. 여기 이 아말피 코스트에서 여기가 쭉 이어지는 거거든요. 시간을 안 써주니까 뭘 타고 가야 될지 모르겠네. 이 회사가 뭔가 더 마음에 드는데. Ciao. How long time does it take to Amalfi? thirty-five minutes? Okay. 사십 분 출발. 삼십오 분 걸리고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칠 분. 이 luggage에 따라서 가격도 뭐 붙나 보네요. 아, 밑에 건 baggage인가 봐요. 삼 유로가 또 붙어. 뭐 단체로 학생들이 왔나 봐요. 사람이 엄청 많네. 네. 그렇지. 가방도 올려주시고.
Konnichiwa.
No, I'm Korean.
<laughs> Oh, I love Korea.
You love Korea.
Oh, he's, he's from Korea. Yeah. Yeah. <laughs>
Somebody know about Korean?
Uh, qualcosa about the Korea? Uh, uh, B T S or uh, her ex-boyfriend is Korean.
Oh. It's Korean?
Yes. Vieni, vieni, Vittorio, vieni, vieni. Vieni, vieni, parla.
Ciao.
Ciao. Bye.
I wanted to learn Korean.
Oh, really?
She's a fan from uh,
B T S?
No.
Korea, Korea. A fan of Korea.
Oh.
I don't really
You understand?
No, only for ciao. Buongiorno, buonasera.
Yeah, it's the same for me in Korean when I was kid.
I'm gonna stay in Amalfi, Sicilia.
Sicilia.
Right.
We're from Sicily.
Really? For trip or
Yes, school trip.
The best place.
Palermo.
팔레르모.
Catania, Palermo,
I think Catania. Or Siracusa.
Siracusa.
Siracusa, Siracusa, very, very good. And the food.
Oh.
The food is mwah. Pasta With,
Arancina.
Arancina.
Pasta with Arancino.
Arancini. Arancina.
Arancino. Is uh, rice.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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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In Catania, we say arancino.
Uh, Arancino.
Palermo, Palermo, arancina.
Arancina.
Uh, in Korea, how you make it?
Ah, uh, with a milk. So I heard that a lot of Italian don't understand why put milk on carbonara.
What do you put milk? No way. Uh,
We with our friend
from
from Korea, yeah.
Hello, from Korea.
Where, where in Korea?
Uh, Seoul.
Oh, Seoul.
Sicilian girls.
당황스러운 만남을 뒤로하고 출발합니다. 다시 도착했어요. 와, 물 좀 보세요, 물. 와, 물이 이게, 어, 물결 겁나 크네. 이게. 근데 물에 못 들어가겠는데? 아니, 왜 여기는 추워? 쌀쌀, 쌀쌀이 아니라 찬 공기가 느껴져요. 찬 공기가. 아니, 지금 뭔가 적응이 잘 안 돼요. 로마에서 막 있다가 완전 다른, 다른 세계에 온 듯한. 어휴, 맛있는 냄새 엄청 나는데? 여기가 좋네. 여기 열려 있어서 음식이 다 될 줄 알았는데 아니래요. 조식만 된대. 클럽 샌드위치 되냐고 물어봤더니 그거는 해줄 수 있다 그래서 분위기가 완전 뭐랄까, 이게, 이게 지중해지. 이게 지중해다. 그런 느낌이에요. 날씨가 너무 선선하고 좋네요. 아니, 오히려 로마가 이러고 여기가 로마처럼 뜨거워야지 물에도 들어가고 하는데 물에 못 들어갈 것 같은데요? 한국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생각보다 너무 놀랐어. 많이는 안 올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
알았지? 저 이쪽은 또 레몬이잖아요. 레몬 주스 달라고 했어. 마셔볼게요. 아, 아우, 시다 셔. 맛있어요. 아, 여기 와서 먹어서 그런가? 레몬을 뭐 안 좋아하거든요, 원래. 근데 어, 너무 상큼해. 맛있다. 짠. 음식이 나왔습니다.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 음. 핵맛있습니다. 핵맛있어. 먹으니까 좀 살 것 같아. 베이컨, 치킨, 토마토, 계란, 양상추 들어갔는데 음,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날이 너무 좋으니까 식사를 하고 한참 좀 앉아서 쉬었습니다. 음료도 먹고 좀 오래 앉아 있으려고 음료를 하나 더 시켜서 먹었더니 삼십이 유로가 나왔어요. 어, 지금은 조금 뜨겁네. 아니, 아까만 해도 안 뜨거워가지고 일단 저기 바닷가 쪽으로 아까 해변 쪽. 후. 아, 저기 보면은 먹구름이 지금 몰려오고 있어요. 물에 들어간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물에는 못 들어가고 그냥 여기 여기서는 좀 또 있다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저쪽은 private이구나. 저 호텔에 비치타월만 있으면 대박일 것 같은데 난 비치타월이 없으니까 어떻게 할까? 아, 날씨가 좋습니다. 여기는 아말피고요. 아까 그늘 안에 있어가지고 그 파라솔 안에 있어서 몰랐나봐. 여기 이렇게 누워서 좀 쉬다가 또 이렇게 생각하면 책 하나 가져왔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아, 따뜻하니 좋네요. 음, 바다 냄새, 선탠 오일 냄새. 아, 모르겠다.
아, 됐다. 다 했다. 아, 근데 여기가 아니고 저쪽을 배경으로 찍어야 되잖아. 아니면 저쪽을 찍거나. 날이 너무 좋으니까. 와, 근데 진짜 그거 멋있다. 아무도 사진을 안 찍어. 그냥 진짜 즐기러 온 거야. 근데 이 사람들이랑 우리랑은 좀 다르잖아요. 우리는 여기를 언제 와. 평생에 한 번 오는 데지. 아유, 너무 따가워. 너무 뜨거운데? 제 살입니다. 아, 따가, 아, 뜨거, 아, 따가, 아, 뜨거. 뜨거, 나가, 뜨거, 나가, 뜨거, 나가, 뜨거, 뜨거. 왔어, 왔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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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와, 보이나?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와, 저쪽으로 해서 이따 버스 타고 돌아갈 거예요. 어, 검은 먹구름이 많이 넘어왔는데? 아, 저기서 넘어온다. 이런. 날이 너무 좋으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까 해변에서 누워가지고 신나게 자다가 버스를 놓쳤어요. <laughs> 두 시 반 버스였는데 충분히 될 줄 알았는데 <coughs> 그렇게 됐습니다. 여기가 좀 안쪽에 있는 옆에서 주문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받는 걸로. 아, can I get one cupo calamaro?
Ecco qua. Uh, calamaro.
Grazie. 맛있겠다. 그쵸? 음, 딱 맥주 안주. 엄청 짭짤해. 아니, 이게 이뻐, 이쁘게 담아주는데 이거 어떻게 먹어, 이렇게 되면. 저기까지 올라갈 엄두가 안 나네.
드디어 폰톤에 도착을 했습니다. 폰톤. 와, 더 좋은데요? 거기보다? 한적하고. 아니, 이 정도면 sicilia하고 사복하고 안 가도 되지 않나요? 느낌이 완전 또 다르려나. 아, 이렇게 하니까 또 이틀만 예약 잡은 게 아쉽네. 뭔가 진짜 진짜 이태리 온 느낌이랄까? 저기로 올라가야 하는 상황인가? 아, 너무 예쁘다. 아름다운 세상 아닙니까? 여기를 어떻게 알고 찾아와. 저기다. 저기입니다, 저기. Rooms 있는데. Ciao. It's a really nice place.
Oh, thank you. First time in Amalfi Coast.
Right.
Perfect. You lost the bus.
I, when I wake up, it's two twenty something, so.
Oh no.
방이 진짜 미쳤어요. 이거는 진짜 real. 너무 완벽하다.
날이 너무 좋으니까. 폰토네라는 동네입니다. 이건 폰토네. 아, 여기까지 어떻게 사람들이 또 오는 게 진짜 너무 신기하다. 여기까지 찾아온 나를 더 신기해들 하시려나? 이렇게 만들었나 봐요. 다 통일시켰나 봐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 보면 이렇게 귀여운 표지판들이 어디 가나 다 표지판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차가 다니는 게 진짜 대단하다. 어떻게 다니지? 날이 너무 좋으니까. Excuse me, uh, can I get a lasagna and one beer?
Okay. Lasagna, yes. One beer.
Yeah.
Nastro Azzurro, Moretti. Italian beer?
Yeah.
It's good? Okay.
나귀다. 나귀. 와, 나귀가 일로 다녀. 대박. 와, 핵멋있다, 쟤.
Prego.
그렇지.
Sorry.
페로니라는 맥주예요. 페로니. 맥주는 첫 맛은 기가 막혀 항상. 오늘은 마음이 너무 평안해지는, 평안해지는 기분. 첫날은 그런, 아, 내가 이태리에 왔구나, 이게 로마구나, 그런 것 때문에 진짜 오랜만에 느껴보는 그런 거라서 엄청 설레고 흥분되고 그렇게 좋았고요. 그리고 둘째 날은 이제 콜로세움이랑 이런 유적들을 많이 봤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 아, 잊고 있던 나의 어린 시절의 꿈과 내가 좋아했던 그런 거 다시 생각했었고, 와, 대박 진짜. 진짜 대박. 와. 이게 이태리지. 이게 이태리야. 여행을 하면은 뭐 성숙한다고 하잖아요. 한 단계 성숙하는 과정을 가졌다.
근데 이번 여행에서 확실히 느낀 것 같아요. 견문을 넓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혼자 여행하고 하다 보니까 생각하는 시간이 많아져요. 길어져요. 평소에 뭐 이런 생각 하나요? 사람 살면서 다 바쁘고. 아, 너무 좋네요. 이렇게 조용하게 한가로이 있으니까.
Ok.
아,
Enjoy your dinner.
Thank you. 이 라자냐는 또 처음이에요.
Carbonara?
이탈리아 첫 라자냐입니다. 뭔 컵라면이야. 개맛있어요. 뭐 그냥 그렇게 막 잘하는 데 같지도 않은데 너무 맛있는데? 아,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어이가 없네. 아니 뭐 이렇게 맛있을 맛인가 이게? 힐링되는 밤입니다. 이 밀가루와 이 소고기 라구의 환상적인 조합. 나중에 이거 보시고 단 한 분이라도 오셨으면 좋겠어. 음. 음, 한 분만 오셨으면 좋겠다. 오늘도 더굿은 하고 싶어서.